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374장 나의 믿음 약할 때입니다. 이 시간 함께 1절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나의 믿음 약할 때 주가 붙드네. 마귀 나를 꾀일 때 주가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욥기 4장 12절로 21절입니다.
어떤 말씀이 내게 가만히 이르고 그 가느다란 소리가 내 귀에 들렸었나니, 사람이 깊이 잠들 즈음 내가 그 밤에 본 환상으로 말미암아 생각이 번거로울 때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러서 모든 뼈마디가 흔들렸느니라. 그때 영이 내 앞으로 지나매 내 몸의 털이 쭈삣하였느니라. 그 영이 서 있는데 나는 그 형상을 알아보지는 못하여도 오직 한 형상이 내 눈앞에 있었느니라. 그때 내가 조용한 중에 한 목소리를 들으니, 사람이 어찌 하나님보다 의롭겠느냐? 사람이 어찌 그 창조하신 이보다 깨끗하겠느냐? 하나님은 그의 종이라도 그대로 믿지 아니하시며 그의 천사라도 미련하다 하시나니, 하물며 흙집에 살며 티끌로 터를 삼고 하루살이 앞에서라도 무너질 자이겠느냐? 아침과 저녁 사이에 부스러져 가루가 되며 영원히 사라지되 기억하는 자가 없으리라. 장막줄이 그들에게서 뽑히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은 지혜가 없이 죽느니라.
확증 편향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자신의 생각이 사실임을 확인시켜주는 정보를 찾고 자신의 생각에 반하는 정보는 무시하는 경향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믿고 싶은 것만 믿는 것입니다. 욥의 친구 엘리바스가 그랬습니다. 엘리바스는 자신이 특별한 계시를 받았다고 합니다. 초자연적인 경험을 근거로 그는 자신의 주장에 신적 권위가 있음을 주장합니다. 그러나 그 출처도 사실 여부도 분명치 않는 정보를 근거로 다른 이를 판단하거나 정죄하지 말아야 합니다. 엘리바스는 형체를 식별할 수 없는 영이 지나가자 온 몸에 털이 쭈뼛섰다고 말합니다. 그 영이 눈앞에 있었지만 그는 형상을 알아보지는 못했는데 그때 영이 조용한 목소리로 말했다고 합니다. 엘리바스는 자신의 경험이 사실임을 강조하기 위해 자신의 시각과 청각으로 신비한 형상의 존재를 확실히 느꼈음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누군가 경험했던 신비한 일에 그 사실 여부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바르게 이해하고 적용하는 것입니다. 엘리바스는 인생이 어찌 하나님보다 의롭겠느냐, 사람이 어찌 그 창조하신 이보다 성결하겠느냐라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이 수사 의문문에 대한 대답이 내포하고 있는 의미는 이것입니다. 욥, 너는 반드시 네 죄에 대해 책임지기를 배워야 한다. 어떤 사람도 하나님 앞에서 완벽할 수는 없지만 이 일반론을 욥과 직접 연결시키는 데에는 문제가 있습니다. 죄 없이 고난을 당하여 억울함을 호소하는 사람에게 일반 법칙을 강요해서는 안 됩니다. 상처받은 사람의 친구가 되려면 그 아픔에 먼저 공감해야 하는 것입니다. 엘리바스는 하나님이 그 종이라도 오히려 믿지 아니하신다면, 그 사자도 미련하다 하신다면 하물며 타락한 인간에게 어떠하시겠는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하물며 흙집에 살며 티끌로 터를 삼고 하루살이 앞에서 무너질 연약한 인간을 하나님이 얼마나 더 책망하시겠는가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에서 흙집은 영혼이 기거하는 육신을 일컫는 표현입니다. 인간은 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설 수 없다는 말입니다. 그의 말은 원론적으로는 맞지만 그의 적용은 적절하지 않습니다. 욥의 신앙을 인정하신 하나님과 달리 그는 사탄의 입장에서 욥의 진심을 왜곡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진리 앞에서 항상 겸손해야 합니다.
엘리바스는 완곡한 어조로 계속 하나님을 냉담하신 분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는 또한 장막줄이 그들에게서 뽑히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은 지혜가 없이 죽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는 사람의 육신이 마치 이동할 시간이 되면 구부려 접는 장막처럼 일시적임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기중심적인 삶으로 하나님을 거부하는 인간은 지혜가 없는 상태로 죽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는 욥이 그렇게 될 것이라는 의미였습니다. 그는 욥의 고통을 위로하기보다 악담하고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삶을 분석하기 전에 먼저 동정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엘리바스는 욥을 위로하려는 원래 목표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는 욥을 비참한 상태에서 일으켜 세우기보다는 오히려 더 주저앉게 만드는 데에 그의 시간과 정성을 소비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경험에 의존하여 욥을 비난하고 정죄하며 욥이 심판당한 것을 증명하려고 했습니다. 그는 욥을 위로하기는커녕 오히려 그에게 괴로움만 가증시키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자들을 결코 기뻐하지 아니하십니다. 우리는 자신이 경험한 특별한 경험을 가지고 주변 사람들에게 위로와 격려를 해야 합니다. 그 위로와 격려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하는 사랑하는 금촌중앙침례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